금융인 여러분, 올해에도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우리 금융시장을 보다 활력 있고 보다 공정하며 또 보다 성숙한 시장으로 만들고 또 실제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되는 쓸모 있는 금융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이를 위해서 우선 세계 경제의 둔화, 통상 마찰, 가계부채 등 대내외 불안 요인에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리스크를 관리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위험 요인은 없는지 점검하고 건전성 유지에도 만전을 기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건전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금융이 제 역할을 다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중국 오경의 하나인 예기에 중정이라는 말이 있는데 치우침 없이 바르게라는 뜻입니다. 올해 금융감독도 이를 원칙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인 여러분의 많은 협조를 당부드리며 아무쪼록 올해 우리 금융과 경제가 황금돼지의 기운을 받아 풍요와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빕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윤석헌 금융감독원 원장님의 좋은 말씀.